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은 사막의 세계를 더욱 즐겁게 여행하기 위한 초보 모험가용 기초 가이드입니다. 혹시 모험 도중 너무 강력한 몬스터들이 앞을 가로막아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모험의 기본이 되는 장비들을 더욱 강력하게 강화하는 방법, 잠재력 돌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사막 모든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블랙스톤.
Home three times, and I've met death three times.
사실 이 블랙스톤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답니다.
My first home was Altanon.
바로 이 블랙스톤이 모험가분들의 장비를 강화하는 재료이기 때문인데요.
The curiosity I gained there cost me my first life.
검은 사막 세상에는 정말 많은 종류의 블랙스톤이 있습니다.
What exactly is the true nature of the Black Stone? What lies beneath the vast desert?
이 중 블랙스톤, 응축된 마력의 블랙스톤이 주로 여러분이 사용하게 될 블랙스톤이니 이 두 가지 종류를 정확히 기억해주세요.
Who was it that was calling me from the depths beyond the desert?
행운의 여신이 언제나 웃어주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강화가 실패하면 장비는 최대 내구도가 하락하고 액세서리는 파괴됩니다. 장비의 최대 내구도는 동일 아이템이나 기억의 파편을 통해 복구할 수 있습니다. 기억의 파편은 사냥, 낚시 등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의 등급에 따라 최대 내구도 회복량이 다릅니다. 크론석을 사용하면 강화 실패 페널티를 상쇄할 수도 있습니다. 강화할 아이템과 블랙스톤 외에 추가적으로 크론석을 가방에 보유하고 사용하기를 체크하면 강화에 실패해도 강화 단계가 내려가거나 아이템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대신 스택이 쌓이지 않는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크론석은 대장장이에게 구매하거나 펄 의상을 크론석 추출해 얻는 방법, 이벤트 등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검은 사막의 잠재력 돌파는 다른 게임의 강화와 약간 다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강화가 실패하면 다음 강화 확률을 보정해주는 스택 개념이 있는데요. 이 스택은 각 캐릭터에게 귀속됩니다. 즉, A라는 캐릭터를 통해 강화를 계속 실패하면 이 캐릭터는 어떤 종류의 아이템을 강화해도 잠재력 돌파 확률이 올라간 상태로 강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응용하면 좀 더 효율적인 강화를 진행할 수 있죠. 먼저 내구도 복구가 쉬운 값싼 아이템을 잠재력 돌파합니다. 이 값싼 장비는 일종의 재물 개념입니다. 일부러 강화를 실패해 잠재력 돌파 확률을 증가시키기 위한 사전준비 작업이죠. 계속해서 강화를 실패하면 일정량의 스택이 남게 됩니다. 이렇게 스택작을 하고 나면 이제 진짜 내가 강화하고 싶은 장비나 액세서리를 강화할 차례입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실패할 확률은 있습니다. 다만 성공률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화창에서는 강화 성공 확률을 직접 볼 수 있으니 이 확률을 확인하여 좀 더 높은 확률을 만들고 강화에 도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스택작은 조금 더 우리의 자원을 아껴 강화할 수 있게 도와주지만 같은 강화 실패를 매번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과 반복 작업을 동반합니다. 이런 모험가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어둠 포식은 이미 강화된 장비를 통해 확정적으로 특정 스택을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안 쓰는 장비나 값싼 강화 장비를 활용해 좀 더 편하게 스택을 확보하세요. 시간이 훨씬 단축될 것입니다. 발크스의 조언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해도 한 번에 특정 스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발크스의 조언은 이미 쌓여있는 캐릭터의 스택을 대장장이 비전서를 통해 추출하거나 혹은 특정 이벤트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드벤크룬 지역에서 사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용의 비늘 화석과 같은 아이템들을 NPC에게 교환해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런 스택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 외에도 15강까지 강화 실패 없이 한 번에 강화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월드보스 룻 혹은 메인울의 완료 보상을 통해 획득 가능한 무결한 마력의 블랙스톤 시리즈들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마력의 블랙스톤마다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 등급이 다르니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모험가 여러분들이 강해지기 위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아이템의 강화, 잠재력 돌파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높은 강화 성공 확률을 위한 스택작, 이 한 가지만 기억하면 여러분도 검은 사막 세상 속 위대한 모험가가 되는 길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된 것입니다.